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야고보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앞구절부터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거니와 잘하는 것이거니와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에, 그 율법은 이웃 사랑하기를 명하고 있습니다. 에, 율법의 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죠. 예, 그 많은 말씀들이, 많은 율법이 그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걸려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로마서 십삼 장 구 절 말씀에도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예, 그 많은 계명들이 어, 결국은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외모로 사람을 취한다는 것은 그 율법 정신에 어긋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경우 음, 있을 겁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가난한 사람에게 차별하는 경우, 또 아름사, 아름다운 사람과 또 누추한 사람에게 차별한다든가, 아니면 지식이 있는 사람과 무식한 사람, 예, 또 높은 신분이 있는 사람과 또 비천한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차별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자나 좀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이나 지식인이나 또 외모가 출중한 사람이나 그런 사람에게는 공손하게 대하고, 그리고 예의를 갖추지만 가난한 사람, 비천한 신분을 가지고 뭔가 볼품없는 그런 사람은 무시하고 멸시한다면 분명히 그것은 사랑으로 행한 것이 아닙니다. 곧 죄를 짓는 것이 될 겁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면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돌아보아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이르되 너는 거기 섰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예, 교회 안에 부자나 뭐 권세자나 유식한 사람이나 그런 사람보다는 평범하거나 아니면 그보다 더 낮은 수준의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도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예, 분명히 우리 가운데는 그렇게 능한 자, 특별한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귀히 여기고 사랑으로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두 렙돈 바쳤던 그 과부에 그 드리는 것을 귀히 여겼습니다. 그리고 또 문둥병자나 각색 병든 사람들이나 어린아이들까지도 <clears throat> 기꺼이 받아주셨습니다. 우리도 지옥 갈 비천한 운명에서 불쌍히 여김받고 구원받은 그런 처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 정말 그 육신적으로 좀 부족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귀하게 여기고 신분 고하를 따지지 않고 서로 받아주고 사랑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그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우리가 잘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지옥 갈 지경에서 우리가 건짐받았습니다. 오로지 주님의 그 자비하심으로 그 불쌍히 여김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또 자비, 주님의 그 자비로 어, 대하는 것이 마땅할 겁니다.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예, 온 율법을 잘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 율법을 지키려면 모든 율법을 항상 지켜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예, 그런데 그 유대인들은 그 율법의 그 경중을 정해놓고 어떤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고 어떤 것은 예, 좀 무시해도 상관없다라고 하는 그런 경향이 예, 있었습니다. 그러한 생각은 지극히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율법은 어느 것도 무시할 수 없으며 하나를 범하면 율법 전체를 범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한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실행치 않은 자는 저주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몇 가지만 지켜도 되는 문제가 아니고 거의 다 지켰다고 될 문제도 아닙니다. 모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야. 율법 전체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율법을 범하든지 그 율법을 제정하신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기 때문에 한 개를 범했던 두 개를 범했던 어떤 그 율법의 그 규정을 범했던 결국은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야고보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